이 시월생들이 좀 잘 나갈 수가 있어. 잘 풀리고 명이 좀 긴 분도 있어요. 저녁에 활동을 좀 많이 하는 사업도 할 수 있어요. 태산같이 모아야 되는데 티끌 모아서 찬찬히. 내가 기회가 들어왔을 때 양띠분들은 항상 그거를 잘 단속을 해야 돼. 잠깐 새해 운세 보기 전에요. 소식이 있습니다. 삼재 풀이와 홍수매기 풀이를 합니다. 일월 삼십일일까지 접수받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피디님이 양띠시죠?
네.
그래도 올 해년 좋았잖아요. 양띠분들.
기대.
바빠서 좀 그만큼 노를 지었다라면 앞으로 또 좋은 일 있을 거예요. 구독 눌러주세요. 일월생 분들이 좀 약간 양띠 분들이 위기를 참 맞이하는 게 맞나 봐요. 어떤 일을 시작을 했을 때 끝까지 가지를 못하거나 고민이 너무 많아서 내 선택을 좀 장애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신병이 있는 분도 있어요. 일월생들은요. 양띠 분들은요. 신을 받은 분도 있을 거예요. 일월생 분들이요. 특히나 기회를 좀 잡는 거 괜찮아요. 대신 신축년에는 조상들의 발동이 되니 조상의 도움을 받으면 그동안은 힘들었다라면 어, 양띠 분들도 좀 안정을 좀 찾아가겠죠. 이월생에는 토끼다리에 태어났어요. 교제술도 좋고요. 언변도 좋고요. 대신요, 사람들한테 실속이 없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망신살이가 될 거야, 사람에 대한 게. 그쵸? 근데 이런 분들이 오히려 고향을 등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월생. 타 지역에서 살아간다라면 되게 좋겠죠. 근데 지역도 나의 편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는 청주예요. 청주는 백제예요. 그러면 흰색이에요. 그럼 그 흰색은 나와 맞다라는 거죠. 저도 그 색상이 맞아서 여기를 자리를 잡은 거예요. 청주를. 근데 이월생 분들은 자기와 맞는 방향이 있어요. 그거를 잘 따져서 갔으면 좋겠어요. 양띠 분들은요. 자기가 어느 방향 또 어느 도시가 맞는지 전화 주세요. <laughs> 그럼 잘 해드릴게요. 삼월생은 제작이나 제품에 대한 걸 관리를 잘해요. 서비스업 이런 거를 좀 잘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 야심을 좀 버리고 이런 걸 하게 되면 내년에 좀 좋지 않을까요? 그런 쪽으로 하게 되면 이분들은 오히려 금전을 법니다. 사월생입니다. 머리가 좀 아픈데 이분들도 나랏밥을 먹지 않으면 대부분 풍파를 많이 맞고 종교 쪽으로도 가지고 있는 분들 있을 거예요. 양띠분들. 근데 철학적으로도 많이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공부를 해서 선생님이 계시던지. 남자분들은 특히나 좀 건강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오월생 알려드릴게요. 성공이라는 게 적어요. 좀 얕게 가는 분들인 것 같아요. 소심하게 당차지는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오월생 분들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지키려고 하는 분들. 그러니까 소심한 거죠. 가을에 투자를 한다면 땅에 좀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고요. 좀 건물에 좀 투자하는 것도 괜찮고요. 뭐를 시작하는 사업의 운도 들어옵니다. 천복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횡재운도 있어요. 주식 같은 것도 괜찮아요. 기다릴 줄 알아요. 이분들은요, 조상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될 분이에요. 양띠분들은요. 저녁에 활동을 좀 많이 하는 사업도 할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 노래방이나 아니면은 뭐 서비스집 같은 거나 나이트클럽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도 있고요. 저기 뭐야 술집 장사 어, 이런 것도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밤에 쪽으로 주로 많이 움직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유월생은요, 천역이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태산같이 모아야 되는데 티끌 모아서 찬찬히 조금씩 목돈을 만들어 놔서 어떤 걸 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근데 나쁜 건 아니잖아. 그쵸? 남한테 빚만 안 짓고 전문적인 기술을 가져서 좀 차곡차곡 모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대신 이분들은 사업은 조금 길하지는 않아. 칠월생 분들이요, 신의 병이 많아요. 신병, 좀 공주병이 많은 것 같아요. 공주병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서도 언변으로 좀 일할 수 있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방송객도 괜찮고요. 그 말로 이렇게 직업을 하는 그런 서비스도 괜찮지만 좀 설명할 수 있는 거, 보험 같은 것도 나쁘지 않고요. 무슨 책을 팔거나 이런 거 나쁘지 않습니다. 뭐 안 그러면 차 같은 것도 괜찮고요. 부동산도 나쁘지는 않아요. 팔월생입니다. 조상님들이 만약에 뭐 밭에서 일구어서 뭐 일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걸 연이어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버지 밑에서 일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시고요. 금속에 대한 것도 사업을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만드는 거, 이런 이런 것도 만드는 거, 뭐 이런 거, 예, 그런 어, 이런 공예를 만들어서 하게 되면 내 사주가 조금은 상승이 될 수 있는 기회도 돼요. 구월생은 개다리예요. 양하고는 좋진 않아요. 그래서 풍파가 많아요. 인내심도 적고요. 그리고 종교적인 거, 신병. 그리고 안 그러면 관재. 내 사주에 맞지 않으면 관재수나 뭐 살인을 할 수도 있고. 일지에서 맞는 거예요. 구월 달이라고 다 그런 게 아니라 구월 며칠. 특히 구월생들은요, 싸움을 거들거나 신축년에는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 사람이 같이 있는 데서 뭐 훈수를 두거나 그게 좀 좋지는 않아요. 대신 조상의 도움이 있으니 기다려라. 신축년에 정돈을 하고 기회를 쟁취를 하라. 십일월 달서부터 있어요. 시작 들어오는 거는. 안 그러면 좀 빨리 하고 싶어. 그럼 조상님들한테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그다음에 가서 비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면 이월서부터 튀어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시월생입니다. 이 시월생들이 좀 잘 나갈 수가 있어. 잘 풀리고 명이 좀 긴 분도 있어요. 수명장수. 또 내가 아팠어. 잘 수술돼서 명을 또 이어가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었다고 해서 항상 좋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촛불을 끄고 살면 안 돼요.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시월생 같은 경우는 천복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 내가 고집해서 한다고 해서 모든 게 잘 풀리진 않는다라는 거죠. 초년에 되게 힘든 사람이 많지만 말년에는 지출만 조심하세요. 그럼 괜찮습니다. 십일월생입니다. 여기는 관로, 나랏밥, 정치, 대통령 막 이런 게 좀 많은 사람들이 많고요. 자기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을 하는 게 좋아요. 남 밑에보다는. 십일월생은 남의 말은 듣지를 못해. 내가 남의 말 들으면 귀가 따갑거든. 그러니까 내가 가르쳐야 되겠지. 내가 기회가 들어왔을 때 양띠분들은 항상 그거를 잘 단속을 해야 돼. 한마디로 티크모아 태산이라고 단속만 잘한다라면 승산이 있다라는 거예요. 십이월생 추울 때 태어났잖아요. 그리고 또 봄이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역학으로 따지게 되면 봄이기도 해요. 요 중간에 서 있어요. 그래서 항상 시작을 할 때 내가 무엇을 생각할까랑 너무 깊게만 하지 마세요. 너무 깊게 하다가 내가 놓치는 수가 돼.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말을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들었다가 간추려서 내 거를 만들고, 안 좋은 말을 많이 들었어. 그럼 그걸 좀 버리고 좋은 말에서 좀 기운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의사도 있을 거예요. 의학 쪽으로 관련된 분들. 약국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그럼 이런 판매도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의료기기 뭐 이런 것도, 음, 제약회사, 뭐 예술적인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좀 다재다능해. 너무 많은 걸 막 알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근면 성실한 것도 있어요. 십이월생들이요. 대신 말년에 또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십이월생들은요. 그런 거 조금은 양띠분들 조심하시고요. 내년에는 양띠분들은 좀 활발하게 움직이긴 할 거예요. 하지만 조상들이 삼 년 안이나 아니면 오 년짝 안으로 만약에 이제 험하게 돌아가셨거나 단명을 하셨거나 이런 분들은 다스려서 좀 좋은 데를 보내드리고 그 운을 좀 튀어서 가면 본인들한테 더 승산이 있을 것 같아요. 삼재 풀이와 홍수매기 풀이를 합니다. 일월 삼십일일까지 접수받습니다. 신축년에 좋은 일 많으시고요. 또 다음에 좋은 이야기로 또 만나뵙겠습니다.